4월 1일 터퀼라의 사이카트 Indoor Racing Center에서 워싱턴주 시애틀 한인회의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지난 1일 오후에 열린 기자회견에서는 지난 2010년부터 Mountlake Terrace 한인회 건물 사용 내역과 관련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애틀 한인회 서용환 회장은 건물 관리와 건축 관리의 비슷한 어감으로 인해 생긴 오해이며 세금을 비롯한 개보수, mortgage, 렌트 등은 건물 관리 재정에서 지출된다고 알렸습니다. 또한 Mountlake Terrace에 있는 건물 매각 금액인 33만 달러는 한인 건축기금에 저금되어 있으며 앞으로의 한인회 건축기금으로 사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언론사를 모시고 이렇게 이 시간을 갖게 된 거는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가 건물 팔고 난 그 금액을 한인회에서 유용하고 있다는 그런 그 궁금증이 참 많이 나와 있었어요. 저희들한테는 건물 관리 기금이라는 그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전에는 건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건물 관리 기금이 있었어야 됐어요. maintenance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또 조지타운 건물을 팔면서 마운트레이크 테라스에 건물을 사면서 그 건물에 대한 또 maintenance도 있고 loan payment도 있고 조지타운 건물이 팔리면서 렌트가 생기고 그래서 건물 관리 기금에서는 loan pay와 렌트와 maintenance fee가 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2011년도 우리가 건물을 매각하고 저희들이 렌트비는 그 페더럴웨이에 있는 시애틀 워싱턴주 한인회 사무실 그 한 군데만 낼 일뿐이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loan pay는 건물이 매각이 되면서 loan pay가 끝이 났고 또 우리가 건물이 없기 때문에 maintenance도 필요 없기 때문에 그 자금이 하나도 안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가 loss 해가지고 받은 14만 여불하고 또 빌딩을 팔아가지고 난 18만 9천 여불 해가지고 약 33만 불의 돈을 건축기금으로 넣어놨습니다. 이거는 건축기금과 건물 관리기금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건축기금은 저희가 쓰지 않도록 다 이렇게 시드 다 lock을 시켜놨고 그 예전부터 내려오던 건물 관리기금에서 지금도 우리가 그 사무실 렌트비를 내고 있습니다.
이외 한인회 재정에 관한 정보는 웹사이트 www.wakaa.org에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